Grab to go public and record forty billion SPAC merger. Grab, 예. 뭐 슈퍼 앱이죠, 슈퍼 앱. 음. 동남아 다 먹어. 예. 그랩이 뭐 디디 추싱, 그러니까 우버 플러스 메이투안 디엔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버 플러스 메이투안 디엔핑 플러스 위챗 뭐 이런 느낌으로. 음. 동남아 종합 on-demand 서비스 그랩 사상 최대 규모의 스팩 상장을 확정짓다. 그래, 이거 월스트리트저널 이거 보는 것보다 이게 낫네. 그래, 좋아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 일 바로 오늘 동남아 지역, 아시아 지역 최대 규모의 on-demand 서비스 업체 그랩이 사십조 원? Wow. forty billion, forty billion. 근데 이거 어 ticker 뭐죠? 아, merger with L R Altimeter, Altimeter Growth, Altimeter Growth. 아, 이거 보면 되겠네. 이거구나. 어, 구 퍼센트 올랐구나. 자, 우선 스팩 상장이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보자. 스팩이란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의 약자로 어 이렇게 정의도 해줬어. 기업의 인수를 목적으로 하는 회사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다. 이해하기 너무 쉽네요. 어, 기업이 일반적으로 기업 공개하는 것보다 스팩을 통한 우회 상장, 그치, reverse merger라고 하죠. 우회 상장을 하게 되면 어, 더 빠르고 쉽게 상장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아, 참 케빈 글 잘 써. 일반적으로 미국 아이피오는 기업 상장 전날 밤에 상장가가 결정되고 시장 상황에 의해 큰 영향을 받지만 어, 코로나 아, 십구로 인해 변동성이 커진 시장 상황에서 오히려 더 안전한 방법으로 평가받으며 전 세계적인 기업 공개 방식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했다. 기자야? <laughs> 이렇게 글을 잘 써. 어, <laughs> 작년에만 이백오십칠 개, 진짜 이백오십칠 개의 스팩 회사들이 인수를 하기 위한 회사들을 찾아 나섰고 스팩이 진짜 좋죠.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미국이 이런 스팩 붐, 붐이 막 어 뭐 뭐 무슨 투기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좋다고 생각해요. 혁신적인 어떤 금융 financing 방법을 이렇게 새롭게 어, 시도해서 어, 역사를 또 만드는 거잖아. 예. 벌써 삼백십 개에 달한다. 작년과 올해 스팩을 통한 어, 상장하는 드래프트킹스, 니콜라, 클로버 헬스 등 다양하다. 예. 잘했어요. 짝짝짝 좋습니다. 그랩은 이천십이 년도에 말레이시아에 설립된 회사지만 이천십사 년 싱가포르로 본사를 이전했다. 차량 호출 서비스, 예, 이천십팔 년도 우버의 동남아 지역 사업부 인수. 그래서 사실 이 그랩의 이런 호재는 우버한테도 호재죠. 우버 주가 올랐나 모르겠네. 보자. 봅시다. 우버 stock 올랐겠지. 음. 우리 또 우리 포트폴리오잖아. 그치, 착해. 아, 그치, 좋아. 우리 수익률 내고 있죠. 예, 수익 나도 수익이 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버가. 음. 메이투안 디엔핑, 그치. 이게 그랩이 동남아시아의 우버이지만 on-demand 메이투안 디엔핑 그리고 앤트 파이낸셜의 앵글도 갖고 있고 동시에 이제 진짜 텐센트 위챗스러워지는 거죠. 슈퍼 앱이에요. 슈퍼 앱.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만으로 보면 디디 추싱과 우버와 그랩 중에서 누가 제일 좋냐 하면 그랩이 제일 좋은 거예요. 예.
그랩은 많은 기업들로부터 투자를 받았다. 소프트뱅크 포함해서 우버 그리고 디디추싱 이렇게 투자했는데 사실은 다 소프트뱅크지. 소프트뱅크가 우버의 대주주기도 하고 디디추싱의 어 뭐 이대주주기도 하죠. 예. 그러니까 그랩의 가장 지분 많은 거는 소프트뱅크겠죠. 직간접적으로 막 이리저리 막 쓰리 쿠션으로 지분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Altimeter Capital Management와 스팩 상장 합병을 통한 스팩 상장 통해서 어, 에이지씨 음. <clears throat> 현재 ticker는 에이지씨지만 향후 합병 절차를 마무리하면 ticker는 그랩으로 변경될 예정이다. 음. Grab, the leading super app for delivery, mobility, financial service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super app이에요. Delivery, mobility. 그러니까 이건 delivery 메이투안 디엠핑, 모빌리티 우버, financial service 앤트 파이낸셜 요런 게 다 합쳐진 super app이에요. 다 합쳐지면 뭐야? 텐센트 위챗이죠. 예. 그랩의 지엠브이, 지엠브이 <clears throat> Gross Merchandise Value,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한 어, 십삼조 원 정도 돼요. 십삼조 원. 그럼 십삼조 원인데 value가 사십조 원이야. 지엠브이 multiple이 한 세 배 되는 건가요? 삼 점 삼 배? 음, 삼 점 삼 배 비싸네. 예. 매출액은 제 예상에는 한 삼, 사조 하지 않을까 싶어요. 삼, 사조. 삼, 사조 하면은 아, 피에스알 십 배구나. 아, 피에스알 십 배 정도 될 것 같아요. 열 배 내진 뭐 한 열다섯 배 되지 않을까? 한글로 하면 뭘까요? 특수 그 합병을 위한 특 특수 목적 어, 법인이라고 하면 돼요. 예. 합병을 위한 특수 목적 법인. <clears throat> 이게 그러니까 보통은 어, 일반적인 상장은 뭐죠? 어, 기업이 신주, 신주, <laughs> 신주, <laughs> 신주를 발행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신주 발행, initial 아이피오, 신, 신주를 발행해서 어, 자금을 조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아이피오, Initial Public Offering. 이게 말뜻이 뭐냐면 최초 공개 모집. 음. 근데 앞에 빠진 건 뭐예요? 어, 어, 회사의 신주를 최초로 공개로 모집한다라는 뜻. 아, 이렇게 정말 친절하다. 일타 강사네. <laughs> 일타 강사. <laughs> 밑줄 쫙. <laughs> 구현아, 너도 이해되지 이거. 어, 너도 이해되지. 우리 구세 구현이도 이해가 됩니다.
어, 그 스팩, 스팩이 나쁜 게 아니야. 스팩이 나쁜 게 아니야. 어, 왜냐하면 그냥 아이피오, 그냥 원래 일반적인 상장은 기업이 신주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건데, 그럼 이게 뭐냐? <clears throat> 상장이, 그러니까 어, 돈이 모이고 그 다음에 상장이 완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요게 이제 일반적 상장, 일반적 상장의 어, 이제 순서. 어, 근데 그래서 돈이 모인다는 거 뭐예요? 뭐 어, 공모, 어? 공모, 공모를 위한 뭐 수요 예측해서 예측하고 <clears throat> 공모 청약하고, 야, 이런 걸 다 외우고 있어. <laughs> 공모 청약하고 납입하고 그러면 돈이 들어온 거죠. 그러고 나서 상장 상장을 상장하고 어, 거래 개시, 그 뭐 시초가 형성 이렇게 되죠. 이게 지금 일반적인 공, 일반적인 아이피오예요. 일반적인 아이피오. 근데 이 스팩은 거꾸로, 스팩은 어, 스팩은 어, 돈이 아 그러니까 상장이 먼저 돼. 이, 이 껍데기 돈 회사가 상장이 먼저 되고, 어, 그러면 이 스팩이란 란 법인은 그냥 어, 껍데기 돈만 있는 회사. 예, 이게 되게 희한한 방식인데 뭐냐면 이렇게 해, 해서 어, 돈을 먼저 모아놓고 이거 이, 이게 그 돈이 담긴 껍데기 회사라고 보면 돼요. 어. 어, 보면 됨. 이게 이걸 blank check company라고 얘기하는 부르는 이유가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예. 신 신주는 뭐냐면 그 주식을 이제 원래 있는 주식을 거래하는 걸 구주 거래라고 하고 어 그 주식을 새로 찍어서 새로 이게 빵 빵 빵 빵 새로 찍어서 이 주식은 새 거야 하고 나서 회사 주식이 원래 열 개였어. 근데 어, 두 개를 더 찍으면 어떻게 돼? 주식이 열두 개가 되죠. 그러면은 어, 이 전체는 열두 개가 되니까 새로운 두 개를 어, 갖다 팔고 돈을 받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신주 발행이라고 보면 되죠. 예. 위키피디아 정의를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위키피디아. 그래서 여기서도 blank check company라고 그러죠. 돈 껍데기. <clears throat> 그래서 껍데기라고 하잖아요. 이거 그래서 여기 쉘. <clears throat> 제 표현을 그대로 쓰네. 어, 껍데기.
<laughs> 껍데기 기업. <clears throat> 뭐냐면 왜 이걸 했어? 왜? 왜 이런 스팩을 만들었어? Making it public with, without going through the traditional 아이피오. 음. 전통적인 아이피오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고도 상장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어, 그래서 이게 에스이씨가 왜 이런 걸 만들어줬냐? 사실 상장 절차라면 상장 심사하고 또 뭐 하고 공모하고 수요예측하고 어느 세월에, 요즘같이 급한 시절에 어느 세월에 그렇게 하냐? 좀 믿을 만한 운용자가 뭐 예를 들어 피터 틸이 있다. 뭐, 뭐 이렇게 뭐 하여튼 유명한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성과 좋고 뭐 링크드인 차, founder가 있다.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한테는 평판이 있으니까 월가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돈투 <laughs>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유명한 사람, 한국의 알토스 한킴 대표님, 뭐 응? 그리고 장병규 의장님 이런 사람들 평판 좋잖아요. 이런 분들이 스팩의 founder가 돼서 여긴 돈밖에 없고 이 사람 뭐 한 두세 명 이렇게 유명한 그 legendary 창업가 뭐 legendary 투자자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이천억이란 현금이 있는데요. 언젠가 한 일조, 이조 value 하는 회사랑 이 이천억이 덜컹 합병을 하면서 그 회사한테 이 현금 이천억을 주면서 그 회사랑 합병을 하면서 어, 우리는 그 회사의 투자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뭐, 뭐냐면 이 스팩은 향후에 합, 합병을 통해 상장시킬 회사를 찾아다니는 합병을 통해 상장을 시켜주는 회사가 되는 거고, 이 이억 불이라는 돈은 이 회사 입장에서는 공모 자금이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 이억 불이라는 돈은 그 회사의 공모 자금이 된다는 거죠. 공모 자금. 음. 그러니까 공모 자금을 상장하면서 순차적으로 모으는 게 아니라 먼저 돈을 모아놓고 빈 껍데기에다가 먼저 돈을 모아놓고 상장할 회사를 이 스팩이 막 이게 눈 씻고 찾고 다니다가 야 너랑 나랑 합병하자 하면서 합병 덜컥 되면 상장이 되는 거지. 음. 상장 절, 절차를 이렇게 이렇게 앞뒤를 바꿔버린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아, 참 위키피디아 좋아. 음. SPAC raised a record eighty-two billion in twenty twenty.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만도 거의 구십조 원에 달하는 구십조 원에 달하는 스팩으로 펀딩된 금액이 있다. 예. 스팩은 미리 상장돼 있습니다. 스팩은 미리 상장돼 있고 돈이 딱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스팩 주가가 이렇게 잔잔잔 이렇게 잔잔하게 가요. 예. 잔잔하게 가다가 합병이 발표가 딱 되면 빡 뜨죠. 예.
루머 나오고 하면은 SPAC is registered with the uh, S E C and is public public하게 어, 거래되는 회사고요. 음. History는 벌써 구십 년대에 나왔네요. 구십 년대 since nineteen ninety. 이 역사를 알아야 돼. 음, 역사. 구십 년대 이미 도입되고 한국에도 사실 스팩이 있어요. 근데 한국의 스팩은 좀 지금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이렇게 되는 스팩하고는 조금, 왜냐하면 스팩 상장, 스팩 합병에 대한 승인 절차가 거의 뭐 되게 빡빡해요. 그러니까 음, 스팩의 진짜 이 제도의 장점을 십 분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The merger also comes alongside four billion plus fundraising. 아, 진짜? 음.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 스팩 합병을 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사조 원이 넘는 펀딩을 또 하는 건가 보다. 그걸 PIPE deal이라고 아까 했던 것 같은데 PIPE deal이 좀 약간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Proceeds include more than four billion of fully committed PIPE led by 한 칠억 오천만 불은 펀드. 아, 그래서 에이씨엠에서 음, 야, 이거는 좀 난이도가 있는 거구나. <clears throat> 뭐냐면 그랩 그 deal 구조를 설명해 드리면 일단 일 번 어, 거래는 어, 스팩과 그랩의 합병. 이 번 거래는 어, 이제 PIPE deal인데 four billion 유에스 달러의 어, 신규 어, fundraising 음, 음, 투자 유치. 근데 여기에 여기에 어 칠억 오천만 칠 점 칠억 오천만 천만 달러의 어, 투자 신규 투자 신규 투자를 또 저 스팩 운용사인 에이피엠 뭐시기 여기가 했다는 거죠. 에이피 아, 얘네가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얘네는 제가 거의 지금 회사 일 하듯이 하는 거예요. <laughs> 합병. 근데 이 스팩이 스팩의 운용사와 아, 그치, 스팩 운용사인 얘네가 이제 어 운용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두 개가 하, 합쳐진 거네. 예. 스팩과 그랩의 합병 플러스 PIPE deal. 또 그럼 PIPE deal은 뭐냐 이렇게 아, 여러분들 참 어려운 용어 많이 나오네요 오늘. 음. Private Investment in Public Equity라고 하죠. PIPE deal. 음. 아침은 아침 먹방과 함께합니다. 음. 놀라지 마세요. 완전 라이브이기 때문에 아까 어두웠다가 지금 해 뜨고 있어요. 오늘 제 아침 식사는 닭가슴살, 토마토, 아보카도 삼 종 세트. 그랩이 스팩과 합병하고 플러스 알파 스팩에 있는 돈이 좀 부족했나 보죠. 예. 야, 내가 그 돈 가지고는 안 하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어, Altimeter Capital Management에서 제안을 했겠지. 야, PIPE deal로 음, 사조 원을 내가 더 끌어 그 사십억 불을 더 끌어다 줄 테니까 우리 deal 하자. 야, 그런 four billion 좋아. 좋은데 four billion 다 너가 할 거야? 그랬더니 알티미터가 아, 내가 돈이 four billion을 다 할 수는 없지. 어? <laughs> 내가 돈이 어딨냐 이러면서 그래도 적어도 내가 한 칠억 오천만 불은 내가 할 테니까 어? 나머지 한 삼조 원 넘게는 좀 시장에서 어, 이렇게 어, 펀딩을 받자. 예. 그렇게 deal이 된 거죠. 예. 그래서 selling or publicly traded common share, 이건 뭐냐면 상장 주식의 대량 거래를 사모 형태로 진행하는 deal. 아, 이게 맞겠다. 아, 파이프. 어. 상장 주식의 대량 거래를 사모 형태로 진행하는 거. 그러니까 이것 이번에도 뭐냐면 어, private equity. 그러니까 이제 private equity, public equity가 다른 거는 private equity 사모 펀드는 어, 사모 형태로, 그러니까 이제 공개적이지 않게 이제 뭐, 뭐 테마섹이나 막 이렇게 큰 기관 투자자들끼리 짱, 짬짬이 해가지고 뭐 열 개, 스무 개 기관이 모여가지고 막 몇조 원 투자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private private equity들이 투자를 하는 거는 pre 아이피오나 벤처 캐피탈 단계 이렇게 비상장일 때 그렇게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건 그냥 어 private equity라고 하죠. 그런데 public equity는 상장된 기업이잖아요. 상장된 기업. 그러니까 지금 스팩도 뭐예요? 스팩도 상장된 상장된 기업인데 상장된 기업에 사모 투자자들이 이렇게 스크럼 짜가지고 들어가는 거를 PIPE deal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거래에서는 그랩이 갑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응? 그랩이 아, 나 스팩하고 합병하는데 스팩에 딱 까봤더니 돈이 이게 뭐니? 이 정도 현금 가지고 나는 합병할 수 없어. 응? 우리 지금 그랩은 사십조인데 그래도 한 오조 원, 뭐 사조 오천억, 뭐 한 오조 원은 땡겨야지 내지 않겠니?
그러니까 스팩에 하는 얘기가 스팩에 돈이 지금 어, 사조 원까지는 없는데요. 그럼 더 구해와봐. 이렇게 한 거죠, 그랩에서. 그랬더니 이제 답이 없어. 그래서 스팩이 상장사니까 이 상장사에 추가로 사십억 불의 fundraising을 하면서 어, 옙다 여기 있습니다라고 이제 그랩한테 현금을 사조 플러스 알파로 지금 갖다 준 거죠. 어, 사십억 불 플러스 스팩에 원래 있던 돈. 응? 스팩 여기 돈이 있었을 거 아니야. 껍데기, 돈 껍데기니까 이게 돈 껍데기. 돈 껍데기니까 이 돈 껍데기에 있는 돈이 부족해 <laughs> 라고 하니까 저쪽 가가지고 사십억 불을 또 추가로 어 이제 묻고 더블로 간 거죠. 예, 근데 그건 뭐 사실 그랩의 기업 가치가 워낙 이제 뭐 시장에서 높게 평가했기 때문에 예, 이런 일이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스팩에 모여져 있는 돈이 많이 부족할 땐 이런 파이프 딜이 동시 진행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어, 케이스 스터디이고요. 뭐 어디 가서 이런 강의를 듣겠어. <laughs> 생색 한번 내고, 자, 벌써 오십 분이 지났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음. 구현이가 미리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아, 차마사 팔, 팔리히티피아 같은 훌륭한 자산가, 투자가가 되길 바랍니다. <laughs> 구현아, 자산가. 구현아, 투자를 많이 해서 자, 이제 돈을 많이 벌면 그걸 이제 자산가라고 하는 거야. 어, 맞아. 케빈님이 설명 잘해주셔서 돈이나 재산이 많은 사람. <laughs> 아유, 나이 들수록 체중과 복부 관리 중요한 것 같죠. 운동 많이 하고. 턱걸이 요즘 구영선님 못하고 계신다 그러는데 저와 함께 합시다. 예. 제가 지금 한 이 주 만에 턱걸이 세 개에서 여섯 개로 늘렸고요. 지금 일곱 개를 향해 가고 있어요. 이제 조만간에 열 개 달성하면 또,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하여튼 목표는 언젠가는 바디 프로필 찍는 날이 오겠지. 오십 전에. <laughs> 그런, 그런 되게 귀여운 꿈을 갖고 있고요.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어, 그랩 때문에, 그랩 덕분에 이렇게 스팩과 파이프 딜에 대한 이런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 투자에는 진짜 공부할 게 끝도 없, 없습니다. 이거 멀미나고 막 이렇게 어지럼증 이런 게 올 수도 있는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미라클 모닝 우리와 함께 하면서 배운다 생각하고 끊임없이 정진하시고 뭐, 뭐라고요? 포기하지 않음, 않으면 돼요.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우리가 더 어떻게 보면 용량이 큰 capa가 커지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는 거고, 성장은 죽을 때까지 끝없이 하는 거라고 전 믿어요. 그래야지 죽을 때까지 우리는 청춘이고, 사십이 됐든 오십이 됐든 육십이 됐든 간에 성장하는 사람은 젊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모두 청년이라고 생각하고, 투자가는 끊임없는 호기심의 레벨을 극한으로 만드는 사람이고, 어, 그렇다고 뭐 건강을 해치면 안 되지만 계속 어, 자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뇌를 계속 활성화시키는 거죠. 뇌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새로운 지식들과 인풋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뭐 그 머리에 뚜껑이 좀 열리면 그러면 계속 계속 진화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 무형자산, 그 여러분의 그, 어, 그 생각의 틀을 깨는 그런 어, 노력과 그런 이제 태도 자체가 여러분의 투자의 수익률을 올려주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해요. 호재를 미리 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무슨 뭐 남이 모르는 시크릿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속 가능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투자 근육, 바로 머리가 말랑말랑해지고 계속 새로운 인포메이션, 정보, 지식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 그 순수한 육 세, 구 세 우리 구현이와 같은 이런 어 진짜 순수한 호기심의 그 퓨어함, 그 순수함, 아, 그거를 유지하는 것 자체, 그 태도가 투자를 어, 건전하고 지속 가능하고 수익이 나게 해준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공감하시면 손. <laughs> 여기까지 마칠게요. 빠이빠이.